지금 뭐 어제장이죠. 어제장에 이제 좀 특징적으로 삼성전자가 장 초반에 이게 4%대 움직임이 좀 나왔었거든요. 4%대 움직임 좀 나오다가 결국엔 종가로는 1.39%로 이제 마감을 했는데, 어쨌든 삼성전자에 대한 콜이 좀 들어오고 있다. 근데 시장이 그렇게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살 바엔 SK하이닉스를 사자, 요런 이제 인식들이 더 많이 잡혀 있는 것 같고, SK하이닉스는 뭐 계속 언급을 드렸지만 이거는 신고가가 나올 수밖에 없는 차트다라고 뭐 말씀드렸는데, KRX 시세로 봤을 때 어제 이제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찍고 나서 이제 윗꼬리 음봉, 캔들상으로는 신고가 찍고 윗꼬리 음봉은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이제 시그널이긴 한데, 어쨌든 요것도 눌리고 나서 다시 물량 소화하고 뭐 엔비디아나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 따라서 뭐 포인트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액공제 관련해 가지고 어제 한 방 맞은 이제 태양광 한 대 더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 6% 정도, 6.9% 정도 이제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엔 태양광 쪽으로 에너지, 그러니까 원전도 마찬가지지만 원전 태양광 쪽으로 에너지를 다변화할 것 같긴 한데, 지금 시장 상황으로는 일단은 차익 실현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게 참 시장이 이날 상한가 근처까지 이제 뭐 상한가 근처는 아니고 한 23% 정도 움직임이 나왔잖아요. 이게 아마 그래도 KRX로 보면 이날이 거의 이제 23% 정도 움직임이 나온 그런 모습인데, 이거를 일단 다 되돌려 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한화솔루션 이런 자리에 오면은 그래도 다시 받으려는 움직임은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어쨌든 기술적으로는 요게 한번 물량, 요게 한번 물량, 지금 쌍봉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하루 이틀 늘리면은 다시 이제 뭐 모멘텀을 받을 것 같긴 하지만 지금은 조금 변동성이 커져 버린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목표가 올리는 그런 리포트, 아마 이게 70만 원을 지금 찍어 놓은 것 같은데요. 목표가로. 잠시만요. 제 엑셀 나오기 전에 그냥 간단하게 좀 보면은 두산이 시대정신 70만 원을 일단 찍어 놓은 그런 상황이고요. 목표가가 그렇게 좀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도 목표가를 좀 올린 것 같은데, 어제 이제 원전도 변동성이 좀 있었거든요. 이게 매매를 하다 보면은 삼성전자가 절어 있다가 삼성전자가 한번 빵 튀는 날 있잖아요. 그러면은 밑에 있는 흔히 말하는 낙폭과대 빈집들이 한번 같이 움직이고 위에 있는 종목들이 이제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데, 어제가 약간 그런 날이었거든요. 장 초반에 삼성전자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4% 정도 움직임 나오면서 고점에 있는 종목들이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 그런 흐름이었고, 대표적으로 이제 뭐 원전 뭐 이런 종목들이 어제 이제 차익 실현, 원전, 그다음에 뭐 건설 뭐 이런 것들 이제 차익 실현 나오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주사도 어제 대표적으로 H현대, 요게 이제 요렇게 장 초반에 이제 쏘아 올렸다가 한 2% 정도 움직임 나왔다가 요거를 밀어내고 이렇게 움직임이 나와서 어제 지주사들 좀 밀리고, 그 다음에 저기 뭐죠? 이쪽 증권주 같은 경우에도 미래에셋 기준으로 21,000원 찍고 이제 밀려 놓은 상황에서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가 흡성대법을 일부 조금 이제 발휘를 했다.
음.
그래서 고점에 있는 종목들과 저점에 있는 종목들을 항상 페어로 놓고 이제 봐야 된다. 이거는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제시 리버모어의 주식 투자자의 어느 주식 투자자의 회상에 보면 나오는 내용인데요. 이제 뭐 리버모어는 공매도도 많이 치고 페어로 롱 숏을 잡아가지고 이제 트레이딩을 하는데, 항상 고점에 있는 종목과 저점에 있는 종목을 같이 보면서 이제 이게 서로 한번 그 포트폴리오 재조정이 나오는 그런 것들, 그리고 그게 이제 시세의 변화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와 여타 대장주 신고가 종목들을 지금 상황에서는 대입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태양광 뭐 이만큼 빠지는데 2차전지는 상대적으로는 조금 덜 빠집니다. 어제 2차전지 변동성이 좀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LNF 기준으로 어제 플러스 제가 장 초반에 여기서 보고 갈 때는 한 5%, 7% 정도 있다가 이게 거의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종가가 1.2% 정도까지 움직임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에 대한 변동성들이 좀 있어서 시장에서는 계속 2차전지에 대한 저점과 바닥콜을 보려고 하고 있는데, 뭐 기준은 LG엔솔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LG엔솔은 연기금 수급을 중심으로 계속 봐야 된다. 근데 연기금이 최근에 다시 좀 팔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매수를 해줘야 이게 쌍바닥이 만들어지거나 고를 텐데, 연기금 매도가 있는 상황에서는 접근은 보수죠.
음.
그리고 연기금이 매수하면 그래도 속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뭐 트레이딩 아이디어로도 뭐 할 수는 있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장이 요렇다 보니까 방산주 말고 움직이는 거, 장 초반에 움직이는 거는 역시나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지금 헥토 파이낸셜이 한 3%대 움직임 나오고 있고요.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한 3%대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장은 아이티센 글로벌인데, 와, 이게 어제 보시면 마이너스, 왜 안 뜨냐? 이게 어제 마이너스 14%에서 종가를 3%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저점 대비 20% 정도 들어올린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왜 동시호가 때 지금 넥스트 거래소에서 안 움직이냐? 말씀드린 것처럼 경고 딱지가 붙으면 넥스트 거래소에서는 움직임이 안 나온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테이블 코인 해가지고 지금 해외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요 이제 어디 갔죠? 안 나오네? 썩.
CL인가요? 서클, 그쵸? 서클이죠. ticker가. 요 서클인데요. 요게 이제 신규 상장하고 나서 64불에서 160불까지 이제 찍었었던 흐름이고요.
아,
지금 149불입니다. 이거를 직접 투자하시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ETF들이 워낙 이제 활발하잖아요.
그래서 많아서.
그래서 ETF들이 많은데 요 ETF를 저기 꽤 네임드 이제 운용사에서 편입을 신규로 좀 했습니다. 이게 이제 타임폴리오라고 이제 서클 그룹 여기 보면은 편입되어 있는 게 뭐 엔비디아, 그다음에 팔란티어, 코인베이스, 코어위브, 그다음에 로빈후드, 야, 뭐 네임드 종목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것들을 뭐 알아서 분산 투자를 해주는, 저는 타임폴리오랑은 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전혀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여기가 이제 서클을 신규로 넣었다. 그래서 요 타임폴리오 426030을 잠깐만 보면 426030 요거를 보면은 타임폴리오 그 미국 active ETF인데요. 거의 지수랑 똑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개별 종목도 좋긴 한데 야간에까지 뭐 미국 종목을 보기에는 조금 어렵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최근에 뭐 방산도 사실 방산주 뭐 개별 하시는 것보다 속편하게 ETF 사신 분들이 거의 뭐 페어하게 수익률을 따라가는 것처럼 지금 보면은 한 8,000원대에서 26,000원대까지 시장 올라올 때 거의 똑같이 올라왔습니다. 미국 시장 올라올 때. 예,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미국에서 핫한 종목들, 이게 active ETF니까 약간 이제 변동성도 좀 있지만 핫한 종목들 많이 이제 편입을 시키는 것 같거든요. 서클도 지금 신규로 편입한 거로 보면은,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하나의 이제 뭐 방법이다 정도로 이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요즘에 든 생각이, 그러니까 주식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금융위기 이후에 차화정 장세, 그 다음에 이제 몇몇 그 4대 천왕 7공주, 솔직히 4대 천왕 7공주 하면 이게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10년여 전에 이제 혹시 아시나요? 4대 천왕 7공주?
아니, 아니. 난 몰라요. <laughs> 많은 그,
그렇죠. 이게 이쪽 업계에는 원래 안 하셨었던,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4대 천왕 7공주가 뭐냐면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4대 천왕 7공주라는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뭐 확산이 돼서 뭐 또 이름이 이제 뭐 아류가 막 생기고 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주도했던 것들이 그 당시에 자문사였어요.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자문사 차리셔가지고 그 하는 거. 그래서 아침마다 이제 증권사 지점 저도 있을 때 보면은 야, 오늘 어디에서 뭐 사더라. 그러니까 왜냐면은 자문사 고객이 이제 증권사에서 가입을 하면은 주문을 내면 그게 이제 메신저로 그때는 텔레그램도 아니고 미쓰리 메신저로 어디서 뭐 쏜다더라 하면은 그걸 따라서 이제 추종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거든요. 진짜 4대 천왕 7공주 기억하시면 진짜 진짜 이 바닥에 오래 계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하시는 개인 투자 중에선. 아무튼 근데 지금 시장이 그런 자문사 쪽보다는 요런 이제 자문사 운용사이죠. 그러면서 ETF 쪽으로 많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음.
그때는 그거를 가입하는 허들도 있고 지금도 뭐 몇몇 유명하신 자문사분들이 있지만 그때 되게 한 진짜 뭐 K1 그다음에 이제 몇몇 뭐 네임드 뭐 스나이퍼 막 이러면서 이제 했었던 경우들이 있는데 지금 ETF들 뭐 방산 ETF 가고 그다음에 뭐 화장품 ETF 가고 K-팝 그다음에 뭐 이런 이제 ETF들 뭐 움직이는 것들 보면은 예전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ETF 쪽으로 돈이 들어오면 그게 다시 개별 종목을 매수를 하면서 비중을 맞춰야 되니까 올라가고 그러면서 다시 또 ETF로 자금이 들어오고 계속 그런 움직임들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뭐 개별 종목 선택하시기 어렵다라고 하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그것도 어느 정도는 충분히 대안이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뭐 섹터가 <laughs> 올라오긴 했는데 뭐 방산 오늘 또 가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그렇게 이제 좀 보시면 될 네.
왜냐면 지금 계속해서 전쟁과 관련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오히려 더 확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잖아요.
네.
미국이 이란을 공격한다는 것 자체는 이제 또 그러면 이란이 예고한 대로 미군 기지나 이쪽에다가 또 공격을 하게 될 거고.
그러면 이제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러시아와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고 이제 각국에 뭐 저렇게 되면 중국 입장에서도 아니 뭐 미군도 저렇게 하고 러시아도 저렇게 하는데 우리라고 못할 거 뭐 있겠어?
그렇지.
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막 역사 경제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국지전이 되게 큰 게 지금 막 발생 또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만들어졌던 게 지금 하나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하고 있는데 또 된다라고 하는 건 뭐 우리나라 K 방산에는 이제 뭐 수혜고 계속 뭐 숫자랑 내러티브가 붙을 수 있는 요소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전쟁은 좋지 않은 거니까 빨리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텔리아테크 좀 특징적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일부 자문사에서 좀 매수한다라는 콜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요게 이제 뭐 바닥권에서 좀 올라오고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이제 방산이 아니라 우주항공 쪽으로 이제 움직임이 좀 나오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요 와중에 조금 움직임 나오는 거는 변압기 효성중공업.
음.
효성중공업이 요즘에 이제 뭐 대장이죠. 네.
야, 진짜 그 전력 설비주들 참 돌아가면서 그냥 그래 강해요.
예. 네. 이게 이제 유럽 내러티브도 붙고 있습니다.
음.
유럽 쪽, 그러니까 미국 쪽 말고 유럽도 저번에 한번 스페인 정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쪽 시장도 열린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들이 좀 붙고 있는데 어쨌든 뭐 시세는 상당히 강합니다. 어제 이제 산일전기가 위쪽으로 한번 쫙 쏘아 올렸다가 이제 눌렸는데 어제 리포트가 나왔나 오늘 아침에 리포트가 나왔나 요즘에 맨날 스터디를 하면서 하루 종일 리포트를 보다 보니까 아, 이게 어제 건가 오늘 아침 건가가 <laughs> 지금 예.
<laughs> 지금 우리 815LAB 서비스 진행이 되면서 이주연 이사, 이주연 대표, 그다음에 우리 김형철 대표 하루 종일 여기 <laughs> 저희 옆에 또 따로 이렇게 저희가 사무 공간을 얻었어요.
아니
바로 이 촬영장 스튜디오 옆에.
거기에서 매일 <laughs> 노예처럼
<laughs> 아니 진짜로 제가 지금 이게
하루 종일 스터디하고 공부하고.
어제 나온 건가 오늘 나온 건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분석 보고서가 여기 찾아보면 되겠죠? 뭐 투자 정보로 잠시만요.
네.
어제
아니 근데 그래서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정말 지금 열심히들 공부하고 그냥 예전처럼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방송할 때랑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책임감. 그래서 저희가 우리 팀을 구성을 할 때 제일 크게 제가 봤던 게 책임감, 인성.
인성. <laughs> 인성.
그렇지. 아니, 실력은 가장 기본이지. 근데 하여튼 이 책임감이 정말 강해야 돼.
네.
그래서 막 정말 뭔가 더 좋은 것을 더 나아지게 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지속할 수 있는.
아, 그럼요. 네.
<laughs>
아무튼 오늘이네요. 네, 오늘입니다. 이게
가끔 제가 가서 채찍질하고. <laughs>
이게 <laughs> 오늘 일단은 저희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3분기 2공장 실적 기대, 뭐 IBK에서 나왔는데, 어제 아침에 이제 말씀드렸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윗꼬리가 달리기 전에 어제 아침에 이제 다른 이제 전력기기들 좀 움직임 나오는데, 산일전기도 한번 좀 요즘에 유행하는 패턴이니까 신고가 움직임들 좀 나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어제 한 장중에 한 8% 정도, 장중은 아니고 이게 아마 넥스트 거래소 하면서 아침에 한번 빵 쏘아올렸다 8시 30분까지 시세 줬다가 눌렸는데요. 그리고 나서 오늘 리포트 빨 받으면서 움직임이 장 초반에 좀 나오고 있다 정도로 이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